안녕하세요. 저는 장익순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학생이 공부를 잘해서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고자 한다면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자기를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의 말을 잘 들어야 할 것입니다. 또 어떤 환자가 그 병에서 치료되고 건강을 회복해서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 원한다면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지금까지 자기를 치료해주고 있던 의사의 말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운동선수가 지금보다 실력이 좋아져서 좋은 점수를 받고 프로구단에 스카웃돼서 들어가려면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지금까지 자기를 지도해준 코치 선생님이나 감독의 얘기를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죄로 인하여 한 번 죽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영원한 지옥에 갈 사람들이 그 죄에서 구원받고 영생을 얻으려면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지금까지 먹이고 입히고 그 목숨을 지켜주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죄에서 구원받고 영생 얻는 길은 회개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아직까지 예수 안 믿으신 분들은 이 시간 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예수 믿지 않는다면 한 번 죽고 그 지은 죄들에 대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지옥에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은 예수님을 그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혹시 이 시간에 오늘 말씀을 듣고 예수 믿고 죄에서 구원받기 원하신 분이 있다면 저를 따라 믿음으로 고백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내 삶의 주인 되어 살았던 것을 이 시간에 회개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모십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저를 따라 믿음으로 고백하신 분들은 다 구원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해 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그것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 따라 우리 마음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지금 인도해 가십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살지 마시고 내 안에 오신 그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함을 따라서, 그 소원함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길이고, 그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경험하며 느끼며 맛보며 사는 길인 것입니다. 모쪼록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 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경험하고 맛봄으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